매일 아침 습관처럼 마시는 커피 한 잔 있잖아요. 근데 이 커피에 우리 심장을 지키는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 네, 우리 대부분은 아침에 정신 차리려고 집중하려고 커피부터 찾게 되죠. 근데 이게 단순히 잠만 깨우는 게 아니야. 바로 여러분의 심장 건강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정말일까요? 오늘 이 자료 분석을 통해서 그 놀라운 가능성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도대체 커피 속에 뭐가 들어있길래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걸까요? 그 비밀의 열쇠를 쥔 핵심 성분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바로 클로로겐산, 줄여서 CGA라고도 하는데요. 이름이 좀 어렵죠? 괜찮아요. 그냥 커피 생두에 아주 많이 들어있는 우리 몸에 좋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다. 딱 이 정도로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. 과학자들이 이 클로로겐산에 특히 주목하는 이유가 있는데요. 바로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잠재력 때문입니다. 에이, 설마 싶으시죠? 자, 이제부터는 구체적인 데이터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진짜 핵심적인 내용입니다. 무려 14개나 되는 연구를 싹 다 모아서 종합적으로 분석해 봤더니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? 먼저 우리가 흔히 높은 혈압이라고 말하는 수축기 혈압, 이걸 보니까요. 세상에 평균적으로 약 2.987, 그러니까 거의 3mm나 뚝 떨어졌습니다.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라 통계적으로도 아주 의미 있는 굉장한 변화예요. 그럼 낮은 혈압, 즉 이완기 혈압은 어땠을까요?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평균 2.1mm Hg 넘게 감소했어요. 이 두 가지 결과만 봐도 와, 클로로겐산이 정말 혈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구나 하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죠. 그런데 말이죠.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이 하나 나옵니다. 이 좋은 효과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나타나는 건 아니었다는 거예요. 연구를 좀 더 깊이 들여다보니까 누가 가장 큰 효과를 받는지 딱 드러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효과가 과연 모두에게 보편적일까? 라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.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효과가 정말 극명하게 갈렸습니다. 다음 그래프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자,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왼쪽에 있는 경증 고혈압군을 보면 수축기 혈압이 무려 4.191 mmHg. 와, 4 이상이나 뚝 떨어졌어요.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비만군을 보세요. 어때요? 변화가 거의 없죠? 0.279 mmHg. 사실상 효과가 미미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아니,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요? 연구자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. 비만과 관련된 몸속의 만성적인 염증이나 대사기능 문제들이 이 좋은 클로로겐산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 개인의 현재 건강 상태가 효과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죠.
자, 그럼 이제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. 알겠다. 클로로겐산 좋은 거. 그럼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커피 한 잔으로 최대한 많이 섭취할 수 있는데? 바로 이 실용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. 요즘 집에서 커피 즐기시는 분들, 홈카페족 정말 많으시잖아요. 바로 여러분의 홈카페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아주 구체적인 팁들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, 바로 로스팅 강도입니다. 기억하세요? 로스팅. 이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요, 안타깝게도 열에 아주 약해요. 그래서 원두를 오래 강하게 볶으면 볶을수록, 그러니까 dark roast일수록 팍팍 파괴가 되는 거죠. 반대로 살짝만 볶은 약배전, light roast 원두에는 훨씬 더 많이 남아있게 됩니다. 이건 그냥 이론이 아니에요. 실제 데이터가 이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. 약하게 볶은 원두에 클로로겐산이 훨씬, 훨씬 더 많이 들어있다는 걸요. 한번 보실까요?
이 표를 보세요. 국내에서 진행된 연구 결과인데요. 차이가 정말 눈에 확 들어오죠? 똑같은 에티오피아 원두인데도 약하게 볶은 high roast는 클로로겐산 함량이 587.9, 반면에 강하게 볶은 full city roast는 482.5. 와, 무려 100mg per 리터 이상 차이가 나는 겁니다. 엄청나죠?
자, 그런데 원두만 잘 고르면 끝일까요? 아니에요. 커피를 어떻게 내리는지, 바로 추출 방식도 정말 중요합니다. 원리는 간단해요. 물하고 커피 가루가 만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이 좋은 성분들이 더 많이 쏙쏙 빠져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연구 결과를 보니까 우리가 흔히 아는 pour-over 방식의 hand drip이 클로로겐산을 추출하는데 꽤 효과적이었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나온 이 모든 정보들 좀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네요. 괜찮습니다. 제가 지금부터 딱 세 가지로 아주 간단하고 기억하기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. 여러분의 가장 건강한 커피 한 잔을 위해서요. 첫째, 원두를 살 때 이제부터는 로스팅 단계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. dark나 강배전보다는 light, medium 같은 약배전 원두를 선택하는 겁니다. 둘째, 커피를 내릴 때 물과 원두가 충분히 만날 시간을 주는 거죠. pour-over 같은 방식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데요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마시던 커피를 이제는 내 건강을 위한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의식적으로 즐기는 겁니다. 그게 바로 핵심이에요.
실제로 한 연구에서도 이런 말을 해요. 홈카페 문화가 그냥 유행이 아니라 우리가 직접 건강한 커피 습관을 만들고 더 똑똑하게 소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정말 공감되는 말 아닌가요?
자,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나니 매일 마시는 커피 한 잔이 좀 다르게 보이지 않으세요? 그냥 잠을 깨기 위한 습관이 아니라 내 건강을 위한 아주 작지만 의미 있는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것. 이제 이 사실을 알게 된 여러분, 내일 아침 여러분의 커피는 어떤 모습일까요?